미만잡 미만잡 미만잡.
레이야, 갔다 올게. 응? 가봅시다. 따단 따다다단. <laughs>
장난 아니네. 장난 아니야.
아니 이러고 오면 어떡해. 이제 구단열 씨입니다.
여기 이만선.
안녕하세요, 미만잡입니다. 저희가 후불원정대라고 이름을 짓고 국토대장정을 이제 곧 떠날 건데, 가기 전에 모의 테스트 리허설 겸 하러 만났습니다. 여기는 트래블라블라의 구단열씨.
네, 일명 최양락이에요. 유튜브계의 최양락이라고.
<laughs>
정말 간단한 준비 운동을 마치고
오늘은 여기 우리 집에서 저기 그 커피숍까지. 안 돼! 전화번호도 저장 안 돼 있는, 안 친한 것 같은데? 저도 사실 별로 안 친해요. 우리 한 1km 넘게 걸었어요. 가면 한 요렇게 한 500번만 가면 돼요.
뭐 이 정도 뭐 3시간 걷는 거는 뭐 마실이나 다름없죠 뭐.
아, 다리가 아픈 것 같은데 이제? 지금 한 1.5km 걸은 것 같은데?
15km?
하나도 안 힘들어? 아, 다리가 아픈 것 같은데 이제? 어? 그래도 피부가 나쁘지 않게 나오는 것 같은데, 그지?
오,
형 머리숱 좀 없게 나오는 것 같은데?
원래 없어.
아, 너무 맛있겠다. 하. 아, 아니 근데 오늘 예행 연습한다고 해가지고 저는 막 이 봐봐요, 이게 풀 착장으로 진짜 가는 착장으로 왔는데 갑자기 너무 나들이 복장으로 와서 아까 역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서로 웃긴, 야 너는 왜 그러고 왔냐? 막 이러면서 형은 왜 그러고 왔어? 약간 이런 느낌. 아니 이러고 오면 어떡해. 전 지금 안에 무릎 보호대랑 발가락 양말이랑 그리고 가방에 보시면은 가득 차 있죠. 노트북이고 보면 이렇게 똑같이 장비를 다 세팅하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갖고 와서
고프로도 들었죠. 물도 있죠. 비타민도 있죠. <laughs> 충전기도 있죠. 보조 배터리도 있죠.
오?
견과류도 있어요.
경과를 지켜봐야겠네. 되게 재밌게 녹화를 해달라 그랬는데 재미 하나도 편집할 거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? 아니 형은 막 준비하면서 그 준비물 언박싱 막 이런 거부터 다 하는데 저는 다 뜯어버렸거든요.
뭐 3시간 반 정도 걷는 거야 뭐 진짜 동네 마실이죠.
<laughs> 그리고 중간중간에 올 게스트들은 여러분이 그 원하는 <laughs> 게스트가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. 아, 이거를 혼자 이렇게 찍으면은 내 진짜 뭐가 없을 텐데 형이 있으니까 그래도 막 얘기가 되네.
아, 그치. 그치, 그치. 그리고 혼자 찍으면 사람들이 쳐다보고 뭐 하는 거야.
그러니까
쟤는 말지도 못하는데 연예인도 아닌 게.
전 네이버 치면 나와요?
저도 네이버 치면 나와요.
<laughs> 형 나와?
구단열은 누구인가요?
맞아.
<laughs>
맞아. 아, 다리야. 아, 다리가 아픈 것 같은데 이제? 아, 여기는 이제 여기 어디죠?
여기 한강 반포지교, 반포지구.
반포지구요? 반포지구까지 걸어왔는데
한 3, 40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?
그냥 가서 뭐 점심 먹고 막 껌이네. 아, 다리야. 근데 한강에 사람이 꽤 있네요, 그래도. 근데 아마 우리 국토대장정 가는 길에는 사람이 되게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심심할 것 같아.
그래서 보통 동물들과 대화를 많이 하더라고요. 소랑 닭이랑.
반가워하고. 오늘 일단 한강변을 합정에서부터 가로수길까지 한 13. 몇 킬로? 여기 근데 단열이 형은 어떻게 이거를 하게 됐냐면, 저도 뭔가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좀 빠지다 보니까 12월에 뭔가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하다가 형이 국토대장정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한 이틀 만에 가시죠! 막 이래가지고 준비를 하게 됐는데, 13일날 서울에서 출발해서 31일날 땅끝마을에 도착하는 스케줄로 국토대장정을 할 예정입니다.
아무튼 이번 국토대장정을 통해서 새로운 전환점이 되길 바라면서 미만잡도 그렇고 트래블라블라도.
<laughs> 그러니까. 역시. <laughs> 자, 다시 출발 2시간. 눈물이 나. 눈물이 나냐, 눈. <laughs> 자, 여기는 이제 강남으로 넘어갑니다. 이제 잘생기게 나오는 것 같아.
불량 아니야 그럼?
이제 도착지, 목적지. 처음부터 여기 목적지로 찍고 온 거예요, 합정에서.
오늘의 목적.
이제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지, 집에.
미만잡 미만잡 미만잡.